방송에서 양치승 씨가 유튜브에 기사 난 것 때문에 모든 걸 다 잃었어요.
자기가 피해, 임차인만큼 힘들고 자기가 피해봤다 식으로 얘기해. 대단, 목이 막힌다 진짜. 대단한 거야 진짜로.
알려주셨나요? 이렇게 말하는 게 어려운 일인지.
저희한테 이제 그 안 해도 되는 거를 그 해야 되는 것.
여기 여기 명백하게 써있잖아. 해야 된다고.
조금 더 많이 알아보셨어야 되지 않나.
이거 봐봐. 뭘 좀 더 알아봐. 이만큼 알아봤으면 됐지. 안녕하세요, 양치승입니다. 제가 오랜만에 유튜브로 인사드립니다. 요즘 상황이 그렇게 좋진 않아서 좀 많이 쉬었습니다. 근데 이제 좀 다시 유튜브를 좀 시작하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되었습니다. 얼마 전에 또 MBC 실화탐사대에서 좀 방송 되긴 됐는데 좀 하고 싶은 얘기들이 좀 많이 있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됐습니다. 국가공무원은 좀 이러지 않았으면 조, 좋을 텐데 너무 거짓말들 많이 해서 이 서류를 좀 구비해 갖고 왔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들어보시고 어떤 것들이 잘잘못이 있는지 한번 판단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실화탐사대 그 한번 나온 걸 한번 볼까요?
정처 없이 걷던 그의 발길이 멈춘 곳은 한 체육관이었는데요.
그런데 불이 다 꺼져 있는데요?
네, 문도 다 잠겨 있죠, 지금?
지인에게 소개받은 그 건물이 더욱 운명처럼 느껴진 건 임대인 지씨 덕분이었답니다.
저한테 그러는 거야. 아이고, 티비에서 많이 봤던 팬인데 그다음에 십 년, 이십 년 오래 해서 돈 많이 벌어라. 여기 자리도 좋고 하니까 내가 뭐 피해자 조직은 피해자에게 노년이 임대기간 십 년을 언급한 이유에 대한 서울시 민간투 오 년, 십 년 정도 연장해 줄 것을 해서 진술을 해. 자기도 얘기를 했다고 해. 담당 공무원이 이 사표, 이, 이게 사표 쓴 공무원이거든. 계약을 하면 십 년, 이십 년을 하잖아. 그러니까 당연히 그 자기도 그렇게 될 줄 알고 그렇게 얘기했다는 거야. 그 엄청 무책임한 얘기지. 계약은 삼억 오천에 천팔백만 원이 세고 건물주라 그래서 육 층에서 입구 사무실이 있다 보니까 당연히 이제 믿고 그냥 계약서를 썼죠. 코로나 끝난 시점이 사실은 더 힘들었었어요. 이십이 년 십일월이란 말이에요. 근데 그쯤에 제가 필라테스가 조금 영업이 안 돼서 아, 복싱으로 좀 바꿔야겠다 그래서 자, 보면 이제 이십이 년 십일월이라고 얘기해. 내가 이걸 왜 얘기하냐면 이따 그 건물주라는 사람이 얘기하는 거랑 좀 달라. 복싱으로 바꾸면 어떻습니까? 했더니 어, 편하게 바꿔. 괜찮아. 그러는 거예요.
다음해 일월에 있을 계약 갱신을 두 달 앞두고 수천만 원을 투자해 체육관을 재정비한 양치승 씨. 그런데 재계약 후 채 한 달도 지나지 않아 뜻밖의 소식이 들려왔다는데요.
이십삼 년 일월 이십삼일 날. 자, 여기서도 문제야. 봐봐. 아, 일월 이십이일이 전날이지. 임대인이라는 사람이 구청에서 보자고 얘기를 해. 그래서 이제 갔더니 이제 사건이 일어나는 거야. 문제는 뭐냐면 우리 이십이 년 십일월 구일 날 끝났잖아. 삼 개월 뒤에 구청에서 통보를 해서 알려주기 시작한 거야. 그것 때문에도 굉장히 문제가 크지 지금. 이게 사실 이제 구청에서 약간 관리를 시작할 건데 약간 양반장 만나고 보고 싶다네. 근데 걱정하지 마. 더 잘 됐어 이러는 거예요. 그거 그냥 다 얘기 끝난 건데 양원이 앞에서만 그런 거야. 공문 한두 번 얘기하다 보면 여기 있게 해준다니까 걱정하지 말고 있어 이러는 거예요. 저는 그거를 또 믿었어요. 멍청하게. 왜냐면 구청에서도 막 뭐라고 뭐 오는 게 없어요.
그런데
오월 달에 어떤 여기 전에도 저런 게 있었었어. 구청이 새로 되면서 깨끗한 강남을 위해서 서포터즈를 좀 해달라고 해. 그리고 내 서포터즈 위원 이걸 받아. 근데 일월 이십삼일 날 나가라고 했잖아. 근데 얼마 있다가 그걸 해달라고 하는 거야. 갖고 난 처음에 이게 말이 되나? 그때 당시만 해도 이제 임대인하고 그렇게 사이가 나쁠 때는 아니었어. 그랬더니 이거 봐봐, 잘 지내는 게 좋으니까 그냥 나가서 해줘 이러는 거야. 아, 그런가? 그래서 이제 그 위촉장도 받았어. 오월 달에 갑자기 또 이런 그 공문을 들고 오기 시작해. 체육관에 그 공문을 붙여 나가라고. 그러니까 어, 뭐 머리 헷갈린 거야. 뭐야? 갑자기 전달에는 공, 위촉장 주면서 강남 서포터즈 해달라고 하면서 다음 달 와서는 공문 붙여 나가라 그러고. 여기가 이제 문제가 발생했을 때 강남 그 의원들이 찾아왔었어. 어, 어떻게 오셨어요? 했더니 아, 안녕하세요. 강남구 의원이라는 거야. 구의원. 어쩐 일이세요? 그랬더니 도와주라고 왔다는 거야. 그래갖고 어? 구의원들이 나를 왜 돕지 했더니 자기들이 생각해도 이상하다는 거야. 강남구 의회를 한번 오라는 거야. 갔어. 갔더니 부의장님부터 하고 다 도와주려고 노력하더라고. 근데도 어떤 한 사람 때문에 안 된 거야. 왜냐면 자기들이 봐도 아니 이거 너무 불리하냐고 억울한 것 같은데 우리가 좀 나서서 도와주고 싶어서 왔는데 야 이게 해결이 안 돼. 왜? 어떤 한 사람 때문에. 그 사람이 직통으로 그냥 눌러대. 무조건 내쫓으라고. <laughs> 무슨 왜 내가 그렇게까지 해야 되는지 이해를 모르겠어. 내가 그 소문이긴 하지만 더 높은 데를 올라가고 싶어서 그랬겠지. 뭔가 강남구의 업적을 남겨서 지금의 위치보다 훨씬 높은 데로 올라가고 싶어서 굉장히 막 자기의 클린한 이 뭔가를 보여주고 싶다고 한대.
양 씨가 받아든 공문엔 그가 건물을 무단으로 차지하고 있다는 내용이 담겨 있었는데요.
다 원상복귀하고 나가. 이거 한마디밖에 없었어요. 합의라는 것도 없었고 저희는 보증금도 못 받고 기본적으로 삼억 오천에 임대료하고 그게 오억에다가 속았구나 하는 느낌이.
이천이십삼 년 이후 구청에 변상금을 내가며 조용히 체육관을 지키던 양치승 씨.
제가 혼자였으면 사실 이렇게까지 뭐 언론에 얘기하고 막 그러진 않았을 거예요. 그냥 내 잘못인가 하고 말았을 것 같은데 봤더니 피해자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자기들 보증금도 못 받고 이렇게 이렇게 내가 아니냐고. 어, 그래요? 그래갖고 그때부터 아, 이게 나만의 문제가 아니구나. 이게 이 호 주차장인데 우리 일 호 주차장 바로 뒤에 있는 거야.
임대인 지 씨가 관리했던 또 다른 건물에서 그와 똑같은 일을 당했다는 사람들이 나타난 겁니다.
강남구청에서 옮겨갖고 한주사반에 취업을 했어요.
강남구청에서 저한테 계속 사용기간 임대료를 내라고 지금 계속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일 년 동안 좀 더 있어 보려고 소송했다가 재판에서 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나왔어요, 그냥.
아이고.
예, 저희는 나갈 테니까 보증금만 돌려달라 그런 건데 사실은 돌려주질 않은 거죠.
이게 일 호 주차장이고 이게 이 호 주차장이야. 근데 지금 우리가 임대인한테 계약한 거는 이 일, 일 호 주차장 전체고 이 호 주차장은 오 층하고 육 층만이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여기 보면 알겠지만 이십이 년 십일월 구일 날 끝나는 건데도 여기 보면 이십이 년 칠월 일일 날 계약들이 보면 이십이 년 십일월 구일을 넘은 게 이렇게 업체들이 있어. 그러면 이게 벌써 이 서류는 구청에서 이제 법원에 낸 서류인데 이 여기에 어떤 업체들이 언제까지 임차 기간이 있다는 걸 알고 있었다는 거지. 근데 이렇게 알고 있었으면서도 한마디 얘기가 없었다는 거야. 이게 벌써 그게 굉장히 문제점이거든. 이 호 주차장에 보면 오 층하고 육 층은 이제 우리 일, 일 호 주차장의 임대인하고 여기랑 같이 이제 묶여 있고, 관리 자체는 일 호 주차장 전체, 이 호 주차장 전체를 관리하지. 근데 보증금하고 임대료 받는 거는 하나, 둘, 셋, 여기에 다섯 업체 이렇게 돼 있는 거고, 나머지 이제 주차장하고 이런 것들은 이제 다른 업체가 관리하고, 여기가 요 밑에가 이제 피씨방이 있고 여기에 업체 네 군데가 있단 말이지. 근데 여기가 지금 다 지금 쫓겨난 상태고, 피씨방은 이번 달 말까지, 지금이 팔월이잖아. 팔월 말까지 이제 철거를 지금 하고 있지.
그가 등기부 등본에서 발견한 이 건물의 정체는
아, 이게 기부 찬납 건물이네요.
맞습니다.
민간 투자자들이 들어와서 이런 건물 지을 테니 나한테 얼마 동안 기간을 줘라. 이런 거를 기부채납이라고 하더라고. 그래서 뭐 이십 년을 줄게. 그럼 이십 년 동안 여기서 네가 투자한 것들을 다 가져가.
그 기간이 끝나가며 하나둘 문제가 드러나기 시작한 겁니다.
그렇지. 여기가 일 호 주차장은 십일월 구일, 이 호 주차장은 팔월 십구일까지였어.
하지만 입주자들이 종료 시기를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없었다는데요.
이제 언제까지 이제 반납을 해야 된다 이런 것들을 임차인들한테 안 알려줘서.
그렇죠. 안 알려주고 소리를 안 하고.
자, 이거에 대해서 정확히 얘기해 줄게. 봐봐. 육 층 사장님께서 십구 년 칠월 삼일 날 이 등기부 등본을 떼본 거야. 이 부동산을 가서. 기부채납이라고 돼 있는 거야. 어? 여기는 분명히 웰파 개발 주식회사라고 해서 계약을 하려고 했는데 여기 보니까 기부채납에 강남구청 건물이라고 이 소유권이 강남구청으로 돼 있는 거야. 그래서 그때 당시 이분들이 이걸 쓴 거야. 십구 년 칠월 삼일 한 시 십오 분에 강남구청 교통행정과 주차시설팀 담당자 통화를 한 바 관리업체인 웰파 개발 주식회사와 계약 진행을 가능합니다. 이렇게 써놓은 거야. 그러니까는 이분들은 어? 강남구청이 관리를 하고 있는 구청 건물이기 때문에 아, 굉장히 더 안전하겠구나. 이렇게 해서 계약을 하게 되는 거야. 그러면은 언제 끝난다고 얘기를 해줬어야 되잖아. 근데 그런 것들을 가르쳐 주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다는 거지. 근데 어떻게 하냐고. 말이 안 되는 거지.
그게 가장 핵심적인 문제인 거야. 등기부등본을 떼고 부동산에서 가서 구청 담당자하고 전화를 해서 여기가 계약을 해도 됩니까? 아, 계약해도 됩니다. 그렇게 된 거야. 그래서 사람들이 다 계약한 거야. 그리고 사 년 뒤에 구청에서 뭐라 그래? 나가세요. 그래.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그때 계약할 때 하라 그랬다면서요. 하라 그랬잖아요. 그랬더니 아, 근데 사 년 뒤에 나가셔야 돼요. 그게 무슨 말이에요? 사 년 뒤에 왜 나가요? 했더니 아, 계약 기간이 그때까지예요. 그랬더니 그러면 왜 그때까지 계약 기간인 걸 얘기 안 해줬습니까? 이랬어. 그거는 저희가 얘기해 줄 의무가 없는데 이랬던 거야. 여기서부터 아주 웃긴 거지. 사실은 고지 의무가 만약에 없다고 해도 진짜 자그마한 건물도 나 이제 이거 사 년밖에 안 쓰니까 너 그 뒤에 나가야 돼. 이런 게 기본적으로 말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게 실시 협약서야. 맞지? 이천이 년 이월까지야. 가장 중요한 건 뭐냐? 여기 써 있어. 임대 방법에 대해서. 임대차 계약서는 봐봐. 강남구청과 협의하여 할 것이며 표준 계약서상 무상사용기간의 종료와 함께 임차인에게 권리가 소멸되는 사항을 명시해야 함이라고 돼 있잖아. 근데 무슨 의무가 없다고 얘기해. 말이 안 되는 거지. 명확히 써 있잖아, 계약서에. 계약서를 뭐하러 써, 근데. 이거는 처음에 계약서 때 두꺼워. 이거는 나중에 하기 때문에 얇어. 그냥 여기에 없는 보완사항을 여기 쓴 거야. 그래서 어떻게 돼 있냐. 본 협약에 의한 변경 지정되는 사항, 사업 시행자는, 그러니까 바뀌었잖아, 이천칠 년도에. 본 협약이 포함되지 않은 사항 중 이전 사업 시행자가 가지는 권리와 의무에 관한 사항을 승계한다고 돼 있잖아. 새로운 계약서를 쓰되 여기에 없는 모든 사항은 여기 있는 거랑 수반돼서 똑같이 이렇게 한다고 돼 있잖아. 그럼 이게 한 권인 거야. 계속 할 수 있는 것처럼 그렇게 얘기만 하는 거야, 사람들은.
이 사람이 속인 거지. 말을 했어야지.
말을 했어야지. 근데 얘만 얘기하면 안 되고 구청에서도 여기 써 있잖아, 정확히. 근데 이분들도 지금 이 계약서 자체를 모르니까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뭐 당했다 그러면 그 사람들의 계약이 다 잘못된 거지.
이게 한두 사람이 아니잖아. 그러니까 일 호 주차장과 이 호 주차장의 모든 사람들이 피해를 입고 나갔으면 그 많은 사람들이 다 바보냐는 거야. 다 알아보고 들어왔을 거 아니야. 우리가 뭐 수사기관이라서 뭐 일일이 쫓아다니면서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 기본적으로 사람들이 다 알아볼 거 알아보고 들어올 거 아니야. 근데 다 쫓겨났다는 건 문제가 크다는 거 아니야?
지 씨와 연락이 끊긴 지도 어느덧 이 년.
안 받네요. 안 받겠죠. 네, 그래서 어저께도 전화해봤어. 경찰서 가갖고. 근데 사실 이제 고소를 다시 했거든, 어제. 계속 전화하는데 안 받더라고. 근데 또 알아는 게 하나 있어. 이게 처음에 계약할 때부터 내가 알던 그 번호였거든. 알고 봤더니 명의자가 다른 사람이었던 거야.
전화번호.
어, 전화번호가. <laughs> 여보세요.
전화했으면 얘기해요.
양치승이야?
얘기하시라고요.
얘기하라고? 돈을 가져갔으면 돈을 갚아야지.
아, 끊을게요.
뭘 끊어 끊기는?
전화하시라 얘기하시라고요.
아니 돈을 갚아야지 뭘 끊어. 응? 사람 망쳐놨으면 책임을 져야지.
같이 망친 것 같은데 보니까.
뭐라고?
같이 망친 것 같은데.
뭐라고?
전화 끊을게요.
뭘 끊어 끊기는.
정상적으로 민자사업을 하면 서울시 임대상가는 다 연장을 해줬어요, 다. 저희가 마지막까지도요, 삼 년간 연장하려고 협의가 다 됐던 거예요.
음.
근데 왜 그 협의가 갑자기 끊어졌어요?
저는 모르죠. 갑자기 강남구청에서 저한테 해지하는 날 아침에 와서 안 돼, 나가라고 홍보 온 거예요. 당일날.
자, 이래서 문제가 발생합니다. 이십이 년 십일월 구일 날이 일 호 주차장이 만기야. 그리고 이 호는 이십삼 년 팔월 십구일까지야, 만기가. 니네 여기 이, 이 협약서를 보니까 육 개월 전에 통보를 하게 돼 있어. 육 개월 전에. 근데 육 개월이 아니라 시월 이십팔일 날 와서 얘기를 시작하게 된 거야. 아, 그러면 니네가 그러면 일 호 주차장과 이 호 주차장을 같은 시기 이십삼 년 팔월 십구일까지 그러면 여기서 임대를 받고 계속 있어. 같이. 이게 된 거야. 문제는 여기서 문제가 발생된 거야. 우리가 임대료를 내잖아. 임대료를 십일월 십일부터는 사실 구청에다가 내야 되는데 구청에다 내는 게 아니라 이 다시 이, 이 업체에다가 다시 내게 돼 있잖아. 근데 그러면 십일월부터 이 나머지가 우리가 얘한테 임대인한테 주는 돈이 구청에 주는 돈보다 높아. 그러면 이 구-, 임대인이 우리한테 임대를 받으면 이 구청에 다시 납부를 해야 돼. 나머지는 자기가 갖고. 얘가 나한테 임대를 받았으면 이, 얘 구청에다 줘야 돼, 납부를. 근데 납부를 하지 않아, 육 개월 동안. 그랬더니 구청에서 야, 니네 왜 돈 안 갖고 와? 이렇게 된 거야. 그래서 통장 압류를 시켜. 갑자기 이, 이, 여기서 나한테 사, 이십삼 년 사월 삼십일까지만 임대료를 내라고 해. 사월 삼십일까지 한 일억 이천 정도를 내. 여기서 만약 육 개월 정도를 구청에다 납부해야 될 돈을 얘네가 안 낸 거잖아. 그리고 구청하고 얘네하고 합의돼서 이렇게 된 거잖아. 구청에 납부를 하지 않으니까 구청에서는 어떻게? 다시 나한테 육 개월씩의 임대료를 다시 내놓으래. 그 말이 안 되잖아. 그래서 내가 따졌어. 여기 업체가 임, 임대료를 받은 거를 안 냈다고 해서 구청에서 다시 우리한테 청구를 하는 게 말이 되냐. 그래서 우리한테 엄청나게 막 변상금 납부하고 벌금 내면서까지 막 계속 올려.
야, 이게 말이 되나? 그래서 변호사한테 물어보니 이건 어차피 행정기관이기 때문에 일단은 내고 법적으로 써야 된다는 거야. 이렇게 공무원들이 일을 자기들이 잘못한 것들을 일반 임차인들에게 이렇게 떠넘기기 시작한 거야. 자기들이 잘못한 것들을. 이게 굉장히 억울한 부분이지. 그래서 나는 보증금 삼억 오천도 있지만 이 임대료 일억 이천만 원까지 또 덤으로 더 된 거야, 이게. 보증금 갖고는 사기죄가 성립이 안 된 거야. 이걸 횡령죄로 다시 집어넣었지. 다시 이제 소송 걸기 시작한 거야. 이것 때문에 또 싸우고 있는 거야, 지금. 구청하고 싸우고 있고 임대인하고도 싸우고 있고. 서로 자기들이 잘못이 없대. 그리고 피해는 고스란히 임차인에게만 있지. 임차인에게만.
지금 살만하니까 지금 강남구청에 갔고 지금 어?
이것도 거짓말이야. 살만하니까 잘 살고 있어.
아예 똑바로 쳤다고 지금.
이게 말이 안 되는 게. 자, 건물을 줘서 이십 년을 줬어. 이십 년을 줬으면 이십 년 동안 얘네들은 주차시설, 그 다음에 임대, 이걸로 받아도 이십 년 동안 투자한 게 충분히 나와. 이거 봐봐. 무상사용 기간 종료에 저희가 꼭 적어야 될 의무가 없, 있나요? <laughs> 물어보잖아. 여기 써있지 않아. 무상기간에 사용된 임차인의 권리 소멸사항은 명시해야 된다고. 이런 사건이 일어나니까 이걸 써야 된다고 이 계약서까지 써놨잖아. 봐봐. 내가 엄청 달라.
계약서 명시 안 하는 건 일 년을 하든 이 년을 하든 어차피 그 예를 들어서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야. 일 년이고 이 년 하다 어차피 예를 들어서 운영하다가 나갈 수도 있잖아. 그러면서 여기서는 십 년, 이십 년 하라는 게 나오잖아. 이게 말이 앞뒤가 안 맞는 거야, 이게.
그러면 선생님 왜 보증금은 다 안 돌려주시고 계세요?
보증금이 돈이 있었으면 돌려
야, 대박이야. 돈이 있었으면 돌려주지 않, 보증금이라는 게 돈이 있으면 돌려주고 없으면 안 돌려주는 건지 몰랐네.
임차인만큼 저도 힘들어요.
자, 봐봐.
저는
자, 임차인만큼 저도 힘든데 지가 다 한 게 없는데
방송에서 양치승 씨가 유튜브에 기사 나온 것 때문에 모든 걸 다 잃었어요.
모든 걸 다 잃었대. 이게 무슨 말인지 알아? 지가 다른 사람들 또 사기치려고 했던 걸 못하는 거야. 아니, 자기가 돈이 없는데 어떻게 사업을 해? 그럼 결국은 다른 사람 돈으로 또 어떤 건 사기를 치려고 했던 거 아니야. 그러면서 그걸 뭘 다 잃어. 또 사기친 걸 막은 거지 내가. 자기가 피해봤다 식으로 얘기해. 대단, 목이 막힌다 진짜. 대단한 거야 진짜로. 보증금이 그래 돈이 없다고 해서 치자. 근데 이것도 내가 이 실화탐사에서 얘기했는데 이 임대료 육 개월치도 벌써 봐봐. 필라테스도 복싱으로 옮기는데 그게 얘는 이게 협약이 끝난 걸 알고 있었었어 그때. 어 우리가 업체에서 리모델링 좀 하고 싶은데 해도 되나요? 그러면 어 잠깐만 기다려봐. 아니면 뭐 조금 이따가 좀 얘기해 줄게. 이렇게 하면 아니 솔직히 피해가 더 안 크지. 근데 얘는 끝난지 알면서도 어 그냥 해 그냥 해 이렇게 된 거야. 그러니까 남의 피해는 전혀 생각을 안 하는 거야. 여기 봐봐. 나 때문에 자기가 피해를 입었대잖아. 이게 말이 돼? 임대 보증금도 안 주고 임대료 육 개월도 짜고 공무원과 짜고 쳐갖고 받아놓고 그 다음에 리모델링 한다는데 그냥 하라 그러고 끝난 줄 알았으면서도 이게 말이 되냐고. 자기 아들까지 여기서 근무를 하고 있는 사람한테.
부가세 포함해서 칠백십오만 원이었던 것 같습니다.
음.
네. 왜 이렇게까지 하는지. 아휴. 저희가 뭐 크게 잘못한 것도 아닌데 왜 이렇게까지 해야만 하는지.
얼마나 힘드셨겠습니까? 아.
우리가 이제 같이 소송하고 전화통화도 많이 하고 얘기도 많이 했는데 오늘 이십삼 일인데 팔월 말까지 철거하고 빼야 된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이제 지금 돈이 없어가지고 파산을 해야 될 거라고 해서 지금 지방에 내려가서 되게 힘들게 지내고 있더라고. 어저께도 내가 전화 한번 해봤거든. 근데 내가 할 수 있는 얘기가 별로 없어. 그래갖고 뭐 진짜 나쁜 마음 갖지 말고 좀 건강하게 다시 애들을 위해서 다시 열심히 살자고. 나도, 나 또한 그러니까 열심히 살자 그랬지 뭐. 참 안타까워 우리 피씨방 사장님.
치승 씨는 작년 건물은 그의 눈을 의심케 한 현수막이 걸렸다는데요.
자, 이거 봐봐. 여기 보면 거, 본 건물은 이십삼 년 팔월 십구일까지 이렇게 해서 종료되었다고 이렇게 돼 있잖아. 근데 계약 기간이 아직 안 끝난 상태란 말이야. 안 끝났는데 입점업체 모든 업체는 퇴거 대상이라고 하면 피씨방이든 거기 뭐 카페도 있었고 고깃집도 있었고 뭐 이렇게 차량 정비센터도 있었고 했어. 근데 거기는 다 그 쿠폰을 발행한단 말이야. 그러면 몇 개월 동안 이 사람들은 어? 여기 이제 나가네? 그러니까 안 사 먹게 되지. 가지 않고. 왜냐면 쿠폰이 있는데 쿠폰을 계속 찍어갖고 해야 되는데 그래서 더 어렵게 만든 거야. 근데 이게 너무 말이 안 되는 게 보통 어떤 건물이 들어갔다 쳐. 우리가 임대를 받아서 이제 갔는데 임, 임차료를 계속 내요. 월세를. 근데 아, 이 업체는 이제 오 개월 뒤에 끝나니까 그렇게 아세요 하면 누가 들어오겠냐고. 그런 것들을 국가 공무원이라는 사람들이 이렇게 써놓은 게 말이 되냐고. 계약 기간이 종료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현수막을 걸어가지고 얘네 이제 나가니까 이 업체 나가니까 니네 이용하지 마 이거밖에 더 되냐고. 아니 이게 무슨 말이 안 되는 거잖아. 훼방을 놓으면서 방해를 하는데 이게 문제가 아무것도 안 된다는 게 정말 이해가 안 가. 계약 기간이 끝나지도 않았는데 이런 말을 한다고? 오 개월 뒤, 육 개월 뒤에 이제 끝나니까 여기는 뭐 더 이상 이용하지 마세요. 이런 거밖에 더. 그러면 어, 나 쿠폰 하던 거, 어, 나 써야 되지. 빨리 쓰자. 그리고 그 다음에 다 오겠냐? 안 오지. 우리 체육관도 마찬가지. 우리 체육관도 그렇게 붙여놨다니까. 그러니까 사람들이 재등록을 안 하고 신규가 거의 안 들어왔던 거야.
연장에 관해서 그런 논의들이 있었나요?
임대인하고 임차인하고 논의들이 있었니?
없었습니다.
없었다고 얘기하잖아. 이 담당자 지금 바뀐 것 같은데, 자, 이 사람하고 이 조인이라고 되게 오랫동안 친구관계인 이 주무관이란 말이야. 근데 얘가 이렇게 얘기해. 두세 번 면담을 실시해서 연장을 하려고 노력은 했다. 이것 때문에 사기죄가 성립이 안 됐어. 근데 여기서는 또 그거에 대한 논의한 적이 있었냐 그랬더니 없었대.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야. 임대인 운영 기간의 연장 관해서 논의한 적이 있었나요?
없었습니다. 근데 여기는 뭐라 돼 있어? 연장 논의가 존재하는 걸 확인된 점. 연장 논의가 여긴 돼 있고 여긴 없다 그러고. 사표 쓴 주무관은 연장의 논의가 있었으니까 사기가 아니다 이렇게 해서 사기를 피해 나가고, 여기 담당 공무원은 연장을 하려고 노력했습니까? 했더니 없었습니다 얘기하고. 이게 무슨 말이냐고. 이해할 수 없는 짓을 너무 많이 하는 거야 얘네들은 지금. 빠져나가려고. 서로서로 자기들이 자리 지키려고 빠져나가려고 다 거짓말하고 있는 거야. 그러면 이게 둘 중에 한 명 거짓말일 거 아니야. 명백하게 나와 있잖아. 저희 공무원들은 법 집행자이기 때문에 공무원들이 법 집행자야? 내가 그걸 잘 모르겠어. 공무원들이 법 집행자였어? 그러면 법을 집행하려면 똑바로 하든가. 강남구청, 구청 담당, 담당 공무원이 법 집행자였어? 그럼 법 집행 잘해야지. 이게 지금 앞뒤가 하나도 안 맞잖아.
네.
자, 관련법에 하게 돼 있으면 할 수밖에 없, 구조가, 그러니까 나는 얘기를 하잖아. 관련법을 좀 제발 잘 지켜주라고. 계약서 있는 만큼 잘 지켜주라는 거야.
개인과 개인의 당사자
봐봐. 개인과 개인 당사자 간의 계약이 부동산 권리 관계. 여기서부터 거짓말이야. 여기 써있잖아. 강남구청과 협의하여 관리감청 구청은 이런 거 임대 방법에 대한 것들에 대해서 무상 임차인에게 소멸 명시한다. 돼 있잖아.
이기도 하고 부동산의 권리와 관계된 부분이라 조금 더 많이 알아보셨어야 되지 않나.
이거 봐봐. 임차인 조금 더 알아봐야 되지. 이게 말이 되냐고. 아니 뭘 어떻게 알아봐. 여기 뭐 얼마나 더 알아봐. 여기 써 있잖아. 아니 등기부등본을 떼어서 구청 담당 직원한테 통화까지 해서 되냐고 물어봐서 됐다고 해서 한 건데 뭘 얼마나 알아봐 우리가. 아니 임대 한번 하려고 수사기관을 동원해야 되는 거야? 아니 뭘 좀 더 알아봐. 이만큼 알아봤으면 됐지. 아니 부동산에서도 전화해서 부동산 사람이 소개시켜줘서 이 많은 임차인들이 가서 했는데 뭘 더 알아보냐고. 뭐 얼마큼 어떻게 알아봐.
그 사업 시행자한테 전달하셨어요? 라고 끝나는 기간에 그 임대인들한테 명 알려주셨나요? 이렇게 말하는 게 어려운 일인지.
저희한테 이제 그 안 해도 되는 거를 그 해야 되는 것.
해야 되는 것처럼 권유하시는데 이게 벌써 뇌가 이상한 거지. 여기 여기 명백하게 써 있잖아. 해야 된다고. 해야 된다고 써 있는데도
이제 그 권유를 하시는데 이제 저희는 필요한 조치를 지금 다 한 상태고 그 부분에 대해서는 잘못이 없는 상태.
펴봐. 잘못이 없대잖아. 조치를 다 했대. 조치한 건 뭐 있어? 계약이 끝나지도 않았는데 현수막 붙이고 지금 우리를 뭐 벌금 매기게 하고 임대료를 더 내게 하고 보증금도 뺏기게. 아니 관리감청 구청에서 임대업자를 얘네들을 협약을 해서 이 사람들 내세웠으면 관리감청인 구청은 임차인들이나 어떤 다른 사람들이 다치지 않게끔 보호해야 된다고 써 있잖아. 근데도 잘못한 게 없는 상태고 조치한 게 다 있대. 조치한 게 있지. 임차인들을 괴롭히는 거.
엄청 괴롭히면서 했지. 근데 잘못한 게 없다. 운영하는 동안 지하 이 층에 물, 물바다가 돼요. 두 번이나. 구청에서 청소하다가 물바다를 한번 냈고, 한 번은 천장에서 수도 파이프가 터져갖고 물바다가 돼요. 그래서 저희가 손해, 손해가 많이 큽니다. 그때 막, 왜냐면 다 라카 이런 것들이잖아요. 시설이잖아요. 그러니까 문제는 뭐냐. 자기들은 잘못이 없다고 그러고 있습니다. 그래서 못 물어주겠다는 거예요. 저희는 돈을 내고 있잖아요. 사용료를 내고 있단 말이에요. 무상으로 사용하는 게 아니에요. 계속 몇 천만 원씩 내고 있어요. 기존에 시설에 했던 것들이 잘못한 것들은 물어줘야죠. 근데 자기들이 잘못한 게 없대요. 그러니까 구청은 뭐든지 뭘 잘못해도 잘못한 게 없다고 얘기합니다. 난 그게 제일 이해가 안 가요.
임대차 관계를 맺으신 분들한테 매년.
기간을 알리려고 있습니다. 아니 왜? 내가 예전에 한번 물어봤어. 물론 이게 지금 뭐 지금 현재는 어쩐지 몰라. 우리 때는 그런 거 자체도 없었고 계약할 때도 없었고 나올 때까지도 없었으니까. 근데 내가 삼 호 주차장도 찾아간 적이 있었어. 근데 삼 호 주차장은 임대기간이 언제까지예요 하고 얘기했더라고. 이 주무관이 그걸 그 임차인들에게 얘기했다는 거야. 삼 호 주차장에 일 층이 하나 비었는데 어 저기도 누군가가 들어와서 혹시라도 해서 저 사람들 피해 입을까 봐 갔더니 미용실 업체가 들어와 있는 거야. 그래서 물어봤어. 여기 언제까지인지 알고 들어오신 건데 어, 네 알아요. 어떻게 알아요? 했더니 이 주무관이 얘기 좀 했다는 거야. 어? 얘기를 해줬다고요? 언제까지라고? 그래서 내가 이 사람을 만났어? 물어봤어. 안 해도 되는 것들을 왜 해야 되냐고 물어보지 않았냐. 근데 왜 사, 삼 호 주차장은 얘기를 해줬냐 그랬더니 아 그냥 얘기해줬어요 그거는. 아니 우리한테는 얘기 안 해줬는데 그게 말이 돼요? 아 근데 여기는 그냥 얘기 안 해줘도 되고 그냥 얘기할 필요 없는데 그냥 제가 그냥 해준 거예요. 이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어 얘는. 이 주무관. 와 진짜.
를 일으킨 건 정든 고객들의 응원이었습니다.
이번에 이제 실화탐사대를 보면서 여기 편집된 것도 굉장히 많더라고. 꼭 얘기해주고 싶은 것들을 이렇게 서류를 준비해서 이제 얘기를 한 거야. 이, 이 시청자분들 진짜로 너무 감사하게 응원 너무 많이 해주셔서 감사하고, 이거는 이거대로 그냥 계속 일을 뭐 우리도 이제 법정 다툼을 계속 해야 되는 거고, 앞으로는 뭐 또 다른 거에서는 다시는 이런 일이 없어야 될 거고, 그리고 또 지자체가 운영하는 이런 기부채납이나 이런 것들을 모르시는 분들, 나도 몰랐으니까 모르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텐데 이런 것들도 굉장히 개선을 많이 필요해서 사실은 이게 아니 왜 전세 사기나 이런 피해자들을 왜 국가가 만들자는 거야. 난 그게 너무 이해가 안 가. 오랜만에 막튜브 찍었는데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열심히 사는 모습 보여드리고 다음 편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